히트 히트. 막 쳐요 쳐. 문어 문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문어 애가 문어.
아, 너 좋지, 좋지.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와, 안 온다, 안 온다.
빨리 잡아라, 빨리.
와,
뭐네 뭐네 뭐네.
뭐고 이거? 와,
<laughs>
이거 오늘 쌀, 삶아야겠는데 이거 진짜. 와, 이거 자꾸 좋아해야 되나 지금.
어, 나 뭐 있다 나 뭐 있다.
뭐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싼 거 있어. <laughs>
느낌이 하나도 없었어. <laughs> 와, 나 풀인 줄 쌍거리. 야, 야,
야, 그래도 뭐라도 달렸으니 좋네.
야, 어마어마하다.
아, 그렇게 두 마리가 물었는데도 몰랐나?
에? 아니야, 솔직히 오면서 좀 묵직했는데 풀이겠지 했는데.
아니다, 풀, 아, 일단 묵직하면 <laughs> 일단은 있는 거다.
아니, 그래도 생각보다 뭐 한 번 이렇게 한번 하기로 마음 먹으면 잘한다. 에.
군소가요.
군소가.
와, 이거, 야, 저 이마, 와, 안 잡히네. 엄청 빠르네 이거.
너네 못 잡는다 이거. 너무 빠르다.
와, 잘 가네.
어, 개인적인 대사, 목표인 대상어, 어, 가자미를 제가 뭐 잡지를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바다 보면서 어, 뭐 대상어는 아니지만 어, 황어도 잡았고 노래미도 잡았고 그리고 저희 군소도 좀 몇 마리 잡았고. 근데 노래미는 지금 저게 좀 다 커도 한 이십에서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진짜 큰 사이즈들은 지노래미거든요. 어, 지노래미 좀 큰 사이즈 잡으면 저희가 또 횟감이라든지 요리로 저희가 충분히 쓸 수 있는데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어, 지노, 어, 노래미는 저희가 다 방생을 했고, 지금 황어하고 군소가 남아 있는데 요거를 가지고 좀 출출하기도 하고 요걸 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어, 간단하게라도 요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 점심 짜장면 먹으니까 배고픈데요.
야, 이거 뭐 황어 한 마리로 사람 네 명과 고양이 한 마리까지 뭐 이래 즐거울 수 있는 거가.
자다 데치갖고
아니, 방금 그 넣은 게 뭔데?
군소예요, 군소. 군소 넣었습니다, 방금.
왜 그리 작아졌는데?
원래 내장 빼고 뭐 물 빼면은 아까 경범이 손질하는 거 보니까 이만했다가 갑자기 <laughs> 요만해지더라고요.
이제 삶으면 얼마나 된다고?
삶으면 요만한. 오씨.
제발. 붕어 그건 뭐 할 건데?
쑥전. 봄 아닙니까? 쑥을 먹어줘야죠. 면역력의 강화, 혈관 계속 <laughs> 혈관, 예?
뭐라고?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을
저는 제사상에도 올린다.
음, 장조림 해가지고 먹더라고요.
음, 장.
울산에 보니까.
어, 오늘 저희가 제 개인적인 목, 목표인 어, 도다리를 만약에 잡았다 그랬으면 오늘 봄도 되고 해서 도다리 쑥국을 한번 끓여 보려고 했는데 오늘 뭐 대상어는 못 잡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노래미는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저희가 방생을 했고, 대신에 <laughs> 저희가 잡은 군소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쓸 데가 없을까 하고 좀 알아봤는데, 보통 군소는 이제 삶아서 초무침으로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뭐 간장에 졸여서 뭐 제사상에 올린다든지 뭐 이런 종류로 많이 하던데, 저희는 일단 쑥국에 들어갈 재료가 없어서 이게 약간 농꼬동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쑥 된장찌개에 군소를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처음 들어보는데 괜찮을까?
뭐 이게 약간 식감도 그렇고 소라 같은 느낌이 나니까 제가 먹어봤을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어, 쑥 된장찌개에 이게 엄청 잘 어울릴 거라는 느낌이 딱 들어서 즉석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해본 적 없죠.
해본 적은 없고 좀 실험적인 거네.
그렇죠. <laughs> 일단 먹어보고 솔직하게 뭐 맛있으면 맛있다 하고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래, 이래 잘 졌다고? 이만했는데?
아니 원래 요만했는데 조금 더 작아니. 이건 좀 커요.
아니 내가 잡 이만했는데 처음 잡을 때 팔 빠지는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이만, 이만했는데 이거? <laughs> 농구.
이게 다야?
<laughs> 오, 완전 소라다 이거.
조금 느낌 나네.
이거 딱 농꼬도 크기로 좀 썰자.
맛이 어떨 것 같아 이거?
저는 솔직히 자신 없습니다. 이 맛을 뭐 꼭 먹어봐야 된다면 먹어보겠는데 뭐 굳이 예.
봐봐, 뭐 믿나? 믿어라.
뭐 경범이님 끓여주면은 뭐 그냥 무조건 맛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람들이 이 방송을 보면 우리 입맛이
아, 계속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거 원래 이런 이런 의도가 아니었잖아요 우리가.
다 맛있다 할 것 같은 뭐.
뭐 이상한 거 잡아먹는 그런 <laughs> 방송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어, 이 도전 정신. <laughs> 우리, 우리가 이렇게 수확해서 이런 음식도 만든다.
아, 난 다른 방송에서 다른 방송 진행자한테 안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안 됐다.
어쨌든 뭐 맛있게 먹으면 되죠 뭐. 맛있게만 먹으면 되지.
이 정도 크기로?
음, 두 번만. 춥고 배고파갖고 진짜 뭐든지 맛있을 것 같다. 육수 백 빼도 되겠다.
어, 냄새 벌써 그럴싸하다.
콩가루는 왜 가져온 거야, 콩가루? 콩국수 할까요?
아, 이거 그 쑥 자체의 좀 쓴맛 때문에 콩가루를 좀 넣으면은 이 전이 약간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 저희는 집에서 한 번씩 쑥 전 해 먹을 때 콩가루 좀 넣습니다. 저희는 확실히 고소해집니다. 잡아라.
오, 오, 잘 됐다.
뒤에는 더 이쁘게 나올 뻔. 무조건 튀기듯이 그 햇반 전자레인지 되거든. 햇반 네 개. 야, 쑥, 쑥하고 오늘 네가 잡은 황어, 내가 잡은 군소 환상이 내빛네.
정확하게 말하면
<laughs> 군소는 이만 안 납니다, 형님. <laughs> 원체로 군소 잡은 거 봤습니까, 형님?
남들은 보통 그걸 잡으면 잡았다고 안 하지. 잡았다고 하는 사람은 네가 처음이다.
아, 근데 피, 오늘 딱 필요로 할 것 같더라고, 군소가.
아,
<laughs> 아, 아,
그래서 대상어로 잡은 거구나.
우리 찌개 됐다 그래도.
깻잎.
깻잎, 깻잎은 좀 이따가 먹을게.
아, 배고프다. 진짜 배고프다. 아.
잘 먹겠습니다.
군소로 입죠, 군소를.
어, 이거 국물이 좀 우러나니까 괜찮네.
아,
이거
음. 농고등을 계속 씹는, <laughs> 계속 씹을 수 있는데요. 음, 식감 괜찮다. 이렇게 밥 좀 주면 안 되겠네.
간섭이 어때?
아, 괜찮다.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더 잡을 걸, 글로 뭐.
괜찮은데 이게 약간 그런 거 있다. 씹으면 씹을수록 좀 바다 냄새? 바다 맛이 좀 나긴 나는데 뭐 식감이나 이런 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마, 맛있어요.
이게 매력이지. 군소 쑥. 군소 쑥.
군, 군소쑥 된장찌개.
하나 만들었다. 어, 전국에 또 막 군소 다 사라지겠네, 또. <laughs> 나는 저 회무침으로는 먹어봤는데 저는 맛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와 이거랑 어울릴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또 어울리네.
쫄깃쫄깃한 맛이 일반 농고동이나 이런 것보다 더 세서 어 그냥 상당히 식감도 괜찮고 그냥 맛있는데.
예. 더 넣어야 돼. 하, 더 잡았어야 돼.
쑥 좀 먹어보고 싶었어.
음, 뭐 진짜 괜찮은데?
쑥이 면역력이 진짜 좋다. 지금 딱 먹으면 좋다.
음.
좀 뜯어놓자.
음, 방금 니 콩가루 느꼈나?
어. 아니, 콩가루네.
그렇지.
점점 씹을수록 아까 처음에 좀 쑥 맛이 딱 퍼지다가 마지막에 딱 그 고소한 콩맛? 맞아요. 마지막에 확 이렇게 퍼지니까 어, 좀 쑥을 좀 싫어하는, 좀 약간 좀 써서 못 먹겠다 싶으면 어, 콩가루 넣어서 먹으면 진짜 이 신의 한 수.
음.
니 오늘 좀 이상하다. 오늘 왜 그거 하냐? 왜 띄워주냐?
아, 맛있는 건 맛있다 이.
산란철 황어.
아, 황어는 좀
일단
황어?
자, 자신이 없다. <laughs>
한서봐, 니 사람들한테 무슨 소리 많이 들었다며 방송 나오고.
먼저 먹어봐봐.
어, 뭐 경범이 힘도 들었고 다 들었는데 진짜 황어가 정말 맛있냐고, 진짜 맛있냐고 주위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비꼬는 사람도 있더라.
음.
<laughs> 진짜
그런 사람도. 어.
입맛이 문제가 있냐?
그, 그게 진짜 맛있어서 그 뭐 그렇게 맛있는 척 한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많이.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사람들이 그러니까 두 번 먹으면 확실할 거 아니야.
근데 그때는 겨울철이야 십이월 달이었는데 오늘 지금 삼월이니까 또 삼 개월이 지났거든. 지금 이제 산란철이 다 돼가. 지금은 맛이 어떨지
먹어봐라.
가위바위보 할까요? <laughs>
먹어봐라.
음, 광, 광, 당, 당당하게 아무것도 없이.
아, 이번엔 지우개도 지금 맛있다는 초장이네.
근데 확실히 그때보다 조금의 더 이게 황어 향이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은데
음.
식감은 더 탱글탱글하네.
어, 그때보다 훨씬 나은데.
낫다고요?
음. 나은 게 왜 낫냐면은 네가 썬 게 그때는 너무 얇게 썰어서 그냥 좀 부드럽다라는 느낌밖에 없었었는데 조금 두껍게
음,
음.
써니까 훨씬, 그러니까 황어는 좀 두껍게 썰어야 되네. 그때 너무 얇게 써니까 그냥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그때는 숭어회처럼 얇게 썰어서 그런.
그렇게 좀 한 요 정도 두께 써니까
식감은 엄청 좋으셨죠?
음, 식감이 훨씬 좋고.
나는 근데 향이 조금 나는 것 같긴 한다. 뭔가 뭔가 모르겠는데.
그 니가 아까 과자를 많이 먹어서.
아, 가자.
선영이 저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괜찮겠죠?
음.
음, 이건 비린내가 아니야. 어.
와, 나는 솔직히 삼월달에 산란철에 황어를 진짜 줘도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혹시나 실컷 힘들게 잡아서 또 해, 해까지 떴는데 안 먹을까봐 비법 소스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비법 소스는 아니고 그냥 부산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스죠. 쌈장에 마늘, 간마늘.
우리 손 우리 손형 그 횟집 느낌 나겠다. 원래 부산.
줘봐.
이게, 이게 부산 스타일 아닙니까 원래.
아, 막장 막장.
어유 우리 손형 무조건 낭만이다.
이거 참기름, 쌈장, 땡초, 간마늘.
뭐.
이건 또 숭어하고 또 밀치, 전어 딱.
맞아요.
근데 이게 난 전국적으로 다 이거를 다 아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부산에서만 부산에서만 이걸 많이 먹는다대. 아, 타지에서 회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안 나옵니까 이게 그러면?
나는 안 나오죠. 저는 강원도에서 살 때 회 시키면은 무조건 초장.
응.
음.
이건데 부산은.
근데 형님 얘기하는 향어 그 황어 그 맛이 있네, 맛. 비린내라기보다는 그냥 황, 황어 맛?
응, 응, 이건 각 고기의 특유의 맛이니까.
네, 특유의 맛.
막장이랑 같이 먹으니까 무조건 낭만이네. 야, 난 바다가 지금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도 바다 소리만 들어도 좋다 지금. 이럴 때 깻잎을 하면은 기분이 더 좋아지겠지.
아, 근데 이걸로 먹으니까 아무것도 안 느껴진다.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네.
어, 막장은 뭐 진짜 맛있네, 진짜.
아, 그 막장에 깻잎 딱 두 개 해가지고, 아, 이거 사실 저번 한 것도 내가 다 먹었는데, 아, 이거 이렇게 써니까 더 맛있는데?
어.
아버지가 뭐라 했다고? <laughs> 아버지가 뭐라 했다고?
아버지가 나중에 뭐 손형이 들을 수 있으니까. 아버지가 저희 그 첫 회를 보고 황어회를 했는데 손형 먹는 거 보고 음, 진짜 감탄하시더라고. 회를 회를 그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다면서. 내장 이게 젓가락, <laughs> 젓가락이 싹 들어가서.
회는 위에서 찝는 게 아니라 옆에서 찝는 거야.
빨래 널듯이.
주르륵 해갖고 이렇게 뭐.
하,
빨래줄에.
깜짝 놀랐다.
반마리씩이네, 한 번에 반마리씩.
그 사람 먹을 만해 그냥.
아, 그럼 다음에 방어 잡고.
이제 언젠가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 년 계속 잡다가 보면 황어가 맛없는 철이 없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민물 언제 갑니까, 민물?
빙어 그 몇 이만한 거.
So you find yourself at the subway with your world in a bag by your side. And all at once, what seemed like a good way, you realize is the end of the line. For what it's worth, here comes the train upon the track, and there goes the pain. It cuts to black.
솔직히 오늘 잡은 어종으로 아 진짜 뭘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Take a step
나 태어나서 군소 처음 손질해봤다 오늘.
음,
you can't take
근데 약간 좀 우리가 방송을 하면서 아쉬운 게 뭐 지금 시즌이 그래서 그런지 이제 계속 원투만 보여주잖아요, 우리가.
응.
우리 원래 원투 주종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원투 태어나서 세 번 해봤다.
네. 진짜 내일은 좀, 음, 저 그거 있잖아요. 좀 진짜 여유롭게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
음, 맞아.
딱 커피 한 잔 하면서.
잡니다.
back is breaking.
아. 야, 이거 봐봐라. 내가 묻어둔 거 다, 다 해놨다, 이거. 이거 봐라. 나 그래 섬세하다.
For what it's
어, 기절.
Here comes the train upon the track, and there goes the pain. It cuts to black. Are you ready for the last act to take a step? You can't take back.
Loving can hurt. Loving can hurt sometimes. But it's the only thing that I know. And when it gets hard, you know it can get hard sometimes.
It is the only thing that makes us feel alive.
아, 이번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어, 진짜 관리형에서 좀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였고, 그리고 여기는 어, 일단은 바다가 진짜 가족들이랑 왔을 때 같이 해수욕도 즐기고 여름에 캠핑도 하고, 그리고 낚시를 했을 때 애들한테 작은 노래미 한 마리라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좀 멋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바다랑 잘 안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조과는 또 뭐 다음 편에서 또 저희가 멋지게 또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원래 이제 밤에는 낚시를 가려고 했는데 뭐 요 주변에 이제 밤에는 방파제에서 뭐 장어라든지 뭐 이제 뭐 노래미라든지 뭐 밤에 이제 어종들이 나온다고 해서 이제 이제 시청자분들께 좀 보여주려고 이제 어 노력을 했으나 어 이제 뭐 촬영 이제 전 촬영들은 항상 강행군이어서 약간 고생스러웠는데 요번에는 정말 솔직히 제가 요번에는 좀 많이 쉬고 싶어서 어 이 포인트를 이제 제가 선정을 했고 밤 낚시를 이제 접고 좀 쉬다 보니까 어 솔직히 뭐 이제 안 보이는 것들도 보이고 어 이제 좀 뭔가 마음의 여유가 좀 찾아지더라고요. 어 저는 요번에 낭만이었습니다.
여기는 진짜 한번 다시 와보고 싶은, 촬영 말고 애들하고 와보고 싶은 그런 장소. 낚시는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다, 나 안 되는 것도 아니지. 잘 나왔지.
We made these memories for ourselves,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our hearts were never broken, time's forever frozen still. So you can keep me inside the pocket of your ripped jeans, holding me closer till our eyes meet. You won't ever be alone. And if you hurt me, well, that's okay, baby. Only words bleed inside these pages. You just hold me. I won't ever let you go. Wait for me to come home. Wait for me to come home.
Fishing 티비.